넘버원 스포츠중계 사이트 빠른티비 시작합니다. 미국 메이저리그 샌디에이고에서 활동하는 김하성 선수가 소속팀과의 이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에이전트를 아이에스이에서 스캇 보라스로 교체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에프에이 시장에 나온다는 것을 의미하는 만큼 사실상 샌디에이고와 결별을 공표한 것과 같은데요. 기존 계약서에 명시되어 있는 것처럼 네 시즌을 치른 상태라 자격 취득이 된 상태입니다. 샌디에이고와 옵션 합의 내용이 오고 갔지만 결국 이를 거절한 김하성은 곧 에프에이로 나오며 자유계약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골든글러브를 수상하며 빅리그 최고 수준의 유격수로 수비력을 인정받은 만큼 여러 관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유격수로는 최고의 가치를 인정받은 만큼 후의 발자취가 어디로 향할지 모두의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지난 어깨 수술로 인하여 복귀 시기가 애매한 상태라 계약 시점과 가치가 불분명한 상태입니다. 김하성의 에이전트 스콧 보라스는 미국에서 슈퍼에이전트로 김하성보다 우선시 처리해야 할 큰 고객들이 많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김하성의 트레이드는 후순위로 밀려서 아직 정확한 내용이 나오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여러가지 상황과 부상으로 인한 복귀 시점 때문에 샌디에이고와의 결별만 나왔을 뿐 아직 거취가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김하성의 팬들은 추후 어느 팀으로 가게 될지 또한 얼마나 멋진 활약을 보여줄지 응원하고 있습니다. 전세계 스포츠를 무료로 보세요. 스포츠중계 빠른티비입니다.